자, 에프엑스 삼 차 함수가 있네요. 그리고 중요한 단서는 뭐다? 엑스는 일에서 극대값 영을 갖는다. 그리고 극소를 찾아주세요. 그랬네. 상태를 이해를 해봅시다. 일단 음, 삼 차 함수죠. 얘가 얼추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고 해보자. 그러면은 어디에서 극대야? 여기서 극대죠? 여기 무슨 말이냐? 요 위치가 x가 일일 때 y가 영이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요게 예, 하나의 정보가 되는 거죠. 뭐? 에프 일은 영. 자, 두 번째. 얘가 미분 가능한 연, 연속인 삼 차 함수잖아. 다항함수. 다항함수는 여기 극대와 극소가 발생하는 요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뭐다? 영이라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쟤네들은 F, 음, 예를 들어서 여기 일이니까 F prime 일도 영인 겁니다. 이 에프 일은 영은 극대값을 갖는다고 해서 쓴 거고요. 얘는 극값이 존재하려면, 그죠? F prime이 얘가 지금 증가하다가 떨어지고 떨어지다가 증가하는 이런 구간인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 F prime 뭔가가 영인 거죠. 뭔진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결국은 이게 극소값인 거지. 우리가 찾는. 그러려면 음, 위치를 알아야겠네. 이 접점에 대한 얘기라든지 뭐 다른 정보를 한번 찾아보자. 자, 첫 번째, 에프 원은 영이랬죠. 그래서 일 넣어보시면 에프 원은 일 더하기 a 더하기 구 플러스 b죠. 요게 영이고요. 두 번째, 두 번째 f prime 일이 영인 거죠. f prime 일. 그럼 f prime x를 구해보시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구죠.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야? f prime 일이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 넣어주시면 삼하고 구에서 십이 플러스 이 에이가 되고요. 어, 그게 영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육이라는 값을 얻게 되지. 음. 그러면 b는 또 뭐가 되냐는 거지. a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이렇게 해서 십사, b는 빼기 사네. 그래서 a, b는 찾았습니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아, 써야겠다. 에프엑스라는 친구가 x의 세제곱 a가 빼기 육이죠. 빼기 육 x의 제곱, 그 다음에 구 엑스, 자, b는 빼기 사 이렇게 돼. 에프엑스가 완벽하게 네, 갖춰진 거죠. 그러면 f'을 구해봅시다. f'x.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빼기 십이 엑스 플러스 구 이렇게 되죠. 음. 삼 엑스 제곱 십이 엑스 플러스 구. 자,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보면 삼 엑스, x, 일, 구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네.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이렇게. 아, 그러면 f'이 어떻게 그려집니까? 이차함계수가 양수니까 이렇게 아래로 볼록일 거고, 뭐 어디에서 부호가 바뀌는지를 봐야지. 얘가 지금 x인데 여기는 플러스 값, 여기는 마이너스 값, 여기 플러스 값이죠. 그러니까 요 두 군데가 아, 극대 극소 중 하나인 극값인 거지. 근데 플러스에다가 빡이니까 올라가다 떨어졌죠. 여기가 극대값이죠. 근데 여기 몇이라고 찾았냐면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삼입니다. 삼, 하나는 일. 그래서 일보다 작을 때는 플러스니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일에서 삼까지는 내려가고 다시 삼 올라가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음. 이렇게. 자, 그러면 x는 일에서 플러스했다 빼기니까 극대죠. 올라가다 떨어지니까. 그 다음에 얘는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저 삼이 극소값을 갖는 위치죠. 그래서 극소값은 에프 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에프엑스에다가 대입만 하시면 극소값은 찾겠네요. 자, 삼 집어넣어서 이십칠 마이너스 오십사, 그 다음에 이십칠 빼기 사 이렇게 돼요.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 얘 이렇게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사만 남죠. 이렇게. 그래서 극소값은, 우리가 찾는 극소값은 몇이다? 빼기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